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솔라와 스페이스아이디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가격적으로 봤을 때 둘 모두 핵심 저항 돌파 직전까지 와 있는 상황이죠. 근데 호재도 있어가지고 조금만 시간을 투자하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파까지 순조롭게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뭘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최대 투자지원금 500만 원을 조건 없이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이거 사기 아니야? 네, 그 의심 당연합니다. 하지만 저는 제 채널의 성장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이 곧 저의 성공이기에 확신을 가지고 해드릴 수 있기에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 거거든요. 받아가신 분들의 내역을 보면 이렇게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안내드립니다. 이 500만 원과 함께 시장을 뒤흔들 특급 정보, 급등 밈코인 3종 함께 드리겠습니다. 최근 파월 의장이 미국 의회에서 가상자산이 주류로 올라왔다라고 했죠. 이 발언으로 상승이 확실시되는 미국 기반의 코인들 3개 준비했습니다. 제 정보력은 결과가 그리고 숫자가 증명을 해왔습니다. 당장 30일 전에만 저와 함께 했더라도 센트레 8500%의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을 것이고요. 태거 300%, 조에코인 200% 요렇게 먹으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그럼 각각 100만 원씩만 들어가셨어도 여러분들의 계좌엔 8,500만 원이 최소로 만들어지게 되었었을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여러분들이 하실 일은 명확합니다. 이번 건 놓치지 않겠다? 그럼 일단 500만 원을 받으신 다음에 제가 드리는 코인 3종에 100만 원씩 투자하시고요. 남은 200만 원은 여러분들을 위해 쓰시면 되는 거예요. 기회는 소리 없이 왔다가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그러니 지금 바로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 보내시고 이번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확인하자마자 500만 원의 지원금과 수익 극대화를 위한 종목 매수 타점 목표가까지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그 이후엔 구독과 좋아요까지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스페이스아이디와 솔라는 어떤 종목이다? 바이낸스에서 직접 운영하는 BNB 계열의 종목이잖아요. 스페이스아이디는 도메인을 독점으로 판매하고 있고 솔라는 결제를 굉장히 높은 점유율로 현재 서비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만큼 BNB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게 되면 낙수 효과가 이 두 종목에까지 연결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때마침 등장한 내용이 뭐다?
BNB 오늘이죠. 30일 맥스웰 하드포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다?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게 될 것이다. 근데 속도 하나 빨라지는 것만으로도 수수료는 줄어들고 전송 시간은 증가하다 보니까 생태계의 확장성, 쾌적함은 더욱더 좋아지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걸 왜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걸까요? 지금 현재 BNB 같은 경우에는 AI 사업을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에이전트를 활용해서 최적의 거래 쪽으로 좀 연동을 시키려는 모습과 함께 DeFi 게임, 소셜 네트워크 이걸 키우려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AI는 엄청나게 데이터가 왔다 갔다 많이 하잖아요. 하다 보니까 속도가 느리면은 이거 자체 확장이 불가능하다 보니까 선결 작업으로 이걸 지금 진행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이 내용이 언제 이제 진행이 될 것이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어렵지 않아요. 7, 8월 이미 한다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글로벌 결제 시스템 확장부터 해서 DApp 생태계 확장, AI 요 기능을 연결하는 것까지 여기에서 본편이 나오던 최소 예고편까지는 나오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때마다 기대감으로 꿈틀거리는 거 요거 따라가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며 스페이스 아이디 솔라 정의를 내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분명 호재가 나온 건 확실하기 때문에 약간의 계기만 있으면 얘는 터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오늘부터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떨어져 봤자 거기서 거기다, 바닥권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매집하고 여유를 가지세요. 그리고 요 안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도 편안하게 홀딩하면서 있다가 저항 돌파하고 방금 말씀드린 후속 뉴스들이 하나씩 등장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그러면 조금이 아니라 얘네는 올라갔을 때 보면 알겠지만 되게 크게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추세 라인 딱 전환시키자마자 가겠구나. 여기선 그게 안 됐지만 이번에 하면 방향 다 바꿨잖아요. 제대로 이렇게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 정도의 흐름은 여기에 대입해서 먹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밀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것저것 복잡하게 보기가 싫다라고 한다면 그냥 제가 말씀드린 순서 요것만 기억을 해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위치가 굉장히 매력적이기에 가능한 이러한 전략이니 여러분들의 것으로 꼭꼭꼭 만들어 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쉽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하거든요. 아, 근데 다 봐놓고 삐끗, 그게 더 아니지 않나요? 해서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드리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이나 솔라 혹은 스페이스 아이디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말씀드린 그대로 매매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간 지나기 전 변수 터지기 전 세팅부터 드릴 테니 여기서 전략의 퀄리티를 높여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하여 마지막을 봤는데 너무 잘 나왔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한 제 성과가 보여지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다른 그 무엇보다도 채널 키우려고 이렇게 가는 거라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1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100분께만 투자 지원금 최대 500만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고민보단 신청하시고 많이들 받아가보시면 좋겠는데, 근데 받아서 이걸 어디에 써야 되냐? 물타기를 하던 제가 안내드리는 오늘의 코인을 하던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고래 매집이 저점에서 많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큰 손이 사는데 뭐라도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저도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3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